쿠키앤크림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<laughs> 먹고 싶었어. 안녕하세요. 피곤한 사람입니다. 오늘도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제품을 또 들고 왔는데요. 오늘의 리뷰할 제품은 바로 굿스킨 파머라고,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팜팩이 있었잖아요. 팜팩. 그거는 모공이 줄어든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다뤘었잖아요. 그거는 모공이 아니라 여드름이 없어진대요. 당김이 진짜 강해가지고 이거는 일 일 일 팩 하면은 진짜 피부 망가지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고, 수렵팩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세 번은 썼어요. 일주일. 느낀 결과로 바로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얼굴에 바르기보다는 이거는 그냥 질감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요거 열면은 이거 별명 쿠앤크팩이라고 해가지고 생긴 거 보면은 보시면은 진짜 쿠키앤크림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솔직히 냄새도 좀 쿠키앤크림 같아. 그래서 나 바를 때 좀 어, <laughs> 먹고 싶었어. 발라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거 지금 세 번밖에 안 썼는데 벌써 양이 별로 없죠. 원래 없었어요. 제 얼굴 큰 게 아닙니다. <laughs> 가지고 손등 바르면 진짜 이런 식으로 펴발라가지고 삼십 분 봐주면 돼요. 여기 손등에 발라줬거든요. 이게 마를 때까지 저희 한번 수다를 좀 떨어볼까요? <laughs> 이틀에 한 번꼴로 그냥 계속 썼거든요. 근데 쓸 때마다 너무 자극적인 것 같아요. 흑설탕 스크럽 쓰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진짜 입자가 얇은 게 그 딱딱한 게 얼굴에 다 있어가지고 문지르면 되게 아파. 자, 요렇게 말랐어요. 요렇게 말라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해도 안 묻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안 묻어 나올 때, 이럴 때 씻어주면 됩니다. 꼼꼼하게 세안하셔야 됩니다. 요 알갱이들이 얼굴에 붙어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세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의 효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거 하면은 트러블이 완화가 된다는데 트러블 완화는 저는 좀 안 되고 각질 케어가 잘 되고 피부 진정이 되는데 피부 진정과 됨에 동시에 자극적이어서 다시 또 빨개지더라. <laughs> 각질이 제거가 되니까 피부가 좀 보들보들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는 일주일에 진짜 이건 두 번도 아니고 한 번만 써. 만약에 산다면. 이 금액이 솔직히 괜찮거든요. 나쁘지 않아요. 트러블 때문에 사지 말고 스크럽 필요할 때 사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굿스킨 파머를 리뷰를 해봤습니다. 한마디로 정하자면은 각질 케어 잘 되는 스크럽이다, 트러블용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안 사라고는 못하겠어요. 각질 케어가 잘 됐으니까. 자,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마치기 전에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. 팩 하나로만은 피부 트러블 개선 이런 거 절대 안 돼요. 이건 그냥 진짜 내 스킨케어에 도와주는 플러스 알파 역할이지 제일 기초가 되는 스킨 로션 크림들이 내 피부를 좌지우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거는 그냥 도와주는 용이니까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아, 난 굳이 하고 싶지 않아 하시면 안 사셔도 괜찮아요. 일단은 필요하신 분들에 따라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니까 너무 굳이 억지로 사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